여러분, 드라마나 영화를 하루 종일 쭉 이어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 젊은 세대들은 이를 정주행이라고 부르더군요. 한번 시작하면 멈추기 어려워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때로는 밤늦게까지 계속 보게 되는 것 말입니다. 보통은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몸에 좋을 리 없다. 밤을 새우면 피곤하고 건강에도 해롭다고요. 맞는 말씀입니다. 오래 앉아 있는 것이 몸에 부담을 주는 건 분명한 사실이니까요. 그런데 최근 나온 연구 결과가 참 흥미롭습니다. 드라마를 몰아서 보는 것이 정신건강에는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내용이었어요. 물론 신체적으로는 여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랜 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 있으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고 심한 경우 혈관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하지만 연구자들은 다른 측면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미국 조지아대학교 연구진이 대학생 삼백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참가자들에게 기억에 남는 드라마와 그렇지 않은 것들을 구분하게 하고 어떤 방식으로 시청했는지, 얼마나 만족했는지, 그리고 그 내용을 얼마나 자주 떠올렸는지 물어보았습니다. 또한 시청하는 이유도 함께 살펴봤어요. 현실의 스트레스에서 잠시 벗어나고 싶어서인지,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어서인지, 아니면 단순히 즐거움을 위해서인지 말입니다. 동시에 평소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사는지도 조사했고요. 결과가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드라마를 몰아서 본 분들은 시청이 끝난 후에도 그 내용을 계속 마음속에서 되새기더라는 거예요. 드라마 속 인물의 말을 다시 생각해보거나 내가 그 상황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하고 상상해보는 식으로요. 연구진은 이런 현상을 회상적 상상적 몰입이라고 불렀습니다. 특히 스토리가 길고 등장인물이 많은 드라마일수록 이런 효과가 더욱 뚜렷하게 나타났어요. 짧은 예능이나 단편보다는 긴 이야기가 있는 작품이 사람들 마음속에서 더 오래 살아 숨쉬며 의미를 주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현상이 왜 정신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연구를 주도한 교수는 인간은 본래 이야기를 통해 살아가는 존재라고 설명했습니다. 좋은 이야기를 통해 서로 연결되고 자신감과 마음의 평안을 얻는다는 것이죠. 쉽게 풀어서 말하면 이렇습니다. 감동적인 이야기를 보면 우리는 그 속에서 위로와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계속 되돌아보며 마음의 힘을 기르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조사에 참여한 분들은 의미 있고 감동적이라고 느낀 드라마일수록 더 자주 떠올렸고 더 오래 기억한다고 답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책보다 드라마가 더 오래 마음에 남는다고 말한 경우도 적지 않았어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를 보는 것은 단순한 여가 활동이 아니라 삶의 활력을 얻는 소중한 시간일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도 있어요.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 해도 너무 오래 앉아만 계시면 몸에는 무리가 갈 수밖에 없으니까요. 정주행의 긍정적 효과는 단순히 얼마나 오래 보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왜, 어떻게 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좋은 작품을 즐기시되 틈틈이 일어나서 몸을 풀어주시고 적당한 휴식도 함께 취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정리해보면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드라마나 영화를 쭉 이어서 보는 것이 꼭 시간 낭비는 아닐 수 있어요. 좋은 이야기를 경험하고 그 내용을 마음속에서 되새기는 과정에서 우리는 스트레스를 이겨낼 힘, 즉 마음의 회복력을 기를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께는 어떤 드라마나 영화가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지금도 떠올리면 마음이 따뜻해지거나 힘이 나는 작품이 있으실 텐데요. 오늘 저녁에는 그 소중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마음속에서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편안하고 따뜻하게 마무리되기를 바랍니다.